새로운 정-, 선거의 첫 번째 겨-, 걸음은 국민의 혈세를 아끼는 겁니다. 돈 안 드는 선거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. 저는 국민 세금으로 치러지는 법정 선거 비용 오백육십억 원의 절반만으로 이번 대선을 치를 것을 국민 앞에 약속드립니다. 문재인, 박근혜 두 후보님께서도 반값 절반만의 비용으로 대선을 치를 것을 국민 앞에 공동으로 함께 약속할 것을 제안드립니다. 이것은 법 개정이나 특별한 조치 필요 없습니다. 두 분 의지만 있으면 바로 실현되는 일입니다. 국민들도 좋아하실 겁니다. 달라지는 우리 정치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좋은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. 의지만 있으면 할 수 있는 반값 선거운동 기피하면서 대학교 반값 등록금 약속하면 그것이야말로 거짓말 선거고 낡은 정치 아니겠습니까? 두 분 대승적 결단 기다리겠습니다.